저 구백사십오 번입니다. 세 유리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주어진 이 차 방정식의 두 실근이 알파, 베타, 그리고 이 연립부등식의 해가 알파에서 베타까지. 자, 일단 뭐 얘를 해석할 수는 없잖아. 지금 에이비씨 하나도 모르니까. 연립부등식을 먼저 건드려 볼 건데, 연립부등식의 첫 번째 식은 또 A로 감춰져 있지만 두 번째 식은 완전 오픈이 돼 있잖아. 요거부터 풀어보자. 어, 요게 지금 어떻게 될 거냐면 마이너스 루트 삼 엑스 넘어가면 루트 삼 플러스 일 엑스, 요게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서 루트 삼 플러스 일로 양변을 나누면 되죠. 양수로 나눴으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 요거 유리화해서 적어보자면 이분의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일입니다. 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이 약분해서, 그죠? 이렇게 되네요. 그죠? 그러니까 두 번째 식의 결과가 뭐다? 여기다 적어보자면 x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보다 작거나 같답니다. 생각을 해봐요. 지금 첫 번째 부등식을 내가 정확하게 해석하기가 좀 곤란하더라도 얘 정리해보면 루트, a 루트 삼 엑스 넘겨서 a로 묶으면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엑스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남아요. 얘로 나누겠죠. 어, 얘로 나눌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뀌나? 가 걱정이 되긴 해요. 그쵸? 근데 그게 결정이 돼 있습니다. 왜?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가 문제 안 주어져 있다 한들 이 연립부등식의 최종 해가 요런 꼬라지다. 그러니까 뭔가 뭐보다 크거나 같고 뭐보다 작거나 같다. 어차피 일 차 부등식이잖아. 그러니까 얘랑 어, 지금 얘랑 겹치는 범위 찾으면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니까 얘가 지금 x가 작거나 같다 쪽이니 얘는 x가 크거나 같다 쪽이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자, 그럼 일단 a의 부호부터 생각을 해보자면 오해하지 마세요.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이 음수죠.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음수입니다. 그럼 이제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었고 그럼 a도 음수여야 양수로 나눈 격이 되죠. 그러니까 a가 음수라는 걸 우리가 잠깐 파악할 수 있고요. 그 다음 그럼 이제 얘랑 얘랑 겹치는 범위를 찾았을 때 이렇게 된다는 거는 하나가 알파고 하나 베타인데 당연히 얘가 베타고 얘가 알파여야겠지. 그죠? 그래서 알파보다 크거나 같고 베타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될 거야. 그지? 아, 그니까 알파 베타를 내가 지금 찾았는데 그럼 알파 베타가 지금 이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이라고 했으니까 얘 실근 중 하나가 베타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이야. 그럼 다른 하나는 뭐냐고. 이거 우리 이 차 방정식에서 한 거잖아. 문제에서 에이비씨가 유리수라고 왜 보장했냐를 생각을 해봐야 돼. 에이비씨가 유리수라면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이야? 그럼 다른 한 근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임이 확실하죠. 아, 그러니까 얘가 얘가 뭐다? A 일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마이너스 육이 뭐가 돼야 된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이 돼야 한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동의하십니까? 네. 네, 얘를 유리화 해보면 자, 일 빼기 삼에서 마이너스 이 들어가고 마이너스 육에 어, 어, 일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들어간다.
자, 그럼 이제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육은 약분해서 삼 만들고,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일 플러스 루트 삼 약분 되죠? 이쪽에 마이너스 일 남을 거예요. 음. a분의 삼이 마이너스 일이구나. 아, 그럼 a가 뭐다? 마이너스 삼이구나. 인 거죠. 어, a가 음수. 똑같이 음수 나왔고, 그지? 음. 됐나요? 어, 그럼 a 값 구했고, 나 b랑 c가 또 추가로 필요하네. 근데 b랑 c는 이제 뭐 이 차 방정식에 두 근이 오픈돼 있고 a 값 최고차항 계수가 오픈됐으니까 근과 계수 관계를 이용해 보자면 두 근의 합 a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두 근의 합이 삼분의 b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분의 b니까 요건데 두 근의 합이 뭐예요? 둘 더하면 마이너스 이죠. B가 마이너스 육이다라는 거. 두 근의 곱 마이너스 삼분의 c 이렇게 될 건데 둘 곱하면 합차공식 써가지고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네요. c는 육이다 해서 b랑 c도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구하라는 값은 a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요거 마이너스 구, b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플러스 십이, 그리고 c가 육이니까 플러스 육 들어갈 거고요. 구가 정답 되겠네요. 네, 구백사십오 번의 정답은 구가 최종 정답 되겠습니다.